단디 들어래. 저번 주에 이모하고 성안보살한테 갔는데 아있나. 올해 할아버지 캉 내캉 이별수가 있다 카더라.
할매, 그 보살 어렸을 때 성질 보고 대통령 된다 했다.
와, 우리 집 장손이 대통령 되지 말란 법 있나?
아예 집안을 망치려고 작정을 했다. 낮에는 가만히 있다가 밤이 되니까 날뛰는 거 봐라, 이 빨갱이 새끼들!
저 두부공장 안 할 거예요.
그래, 하지마. 하지마!
야, 네 일이라도 그래 말할 거가. 어? 니마 여자가!
내 죽더라도 아무한테도 말하면 안 된다.